즉석떡볶이. 즉석떡볶이. 그리고 야키만두 김말이. 그리고 스프라이트. 잘 끓여봅시다. 슈퍼맨 남친. 좀 끓으면 라면을 뒤집어야 되나? 이런 분위기. 를 익히고. 맛있는 즉석떡볶이. 즉석떡볶이. 여기서 이런 거 영상 찍을 때 제일 문제 뭔지 알아? 저 음악 소리 나오는 것 때문에.
그럼 음악이 안 들어가게 하면 되잖아.
아이, 그러니까. 근데 보글보글 끓는 소리인데 음악이 안 들어갈 수가 없지. 여기 이렇게 보면 엄청 맛있게 생겼어. 그치? 그게 빠뜨려 먹으면 맛있겠다. 저도 빠뜨리는 거 찬성입니다. 좀 지나니까 국물이 많아지네. 저거 튀김도 넣어주세요.
그건 좀 이따 넣는 거야. 이거는
찍는 척하고 나서 밀떡? 오뎅. 오뎅과
와, 이렇게 만났는데
맛있다. 볶음밥인가 이게? 차돌 볶음밥.
모짜렐라 치즈 추가한 거야.
모짜렐라 치즈 추가.